아, 요즘 체중계에 올라가 보면 숫자는 좀 줄었는데 내가 진짜 살이 빠진 건가? 왠지 옷은 좀 헐렁해진 것 같기도 하고 얼굴도 좀 갸름해진 것 같은데 또 어떤 날은 붓기만 빠진 건가 싶기도 하고, 아, 지금 이게 진짜 체지방이 빠지고 있는 건지 헷갈릴 때가 많으시죠? 실제로 다이어트를 시작하면 이 킬로그램에서 삼 킬로그램 정도는 수분으로도 빠질 수가 있어요. 그래서 진짜 살이 빠질 때 몸이 보내는 신호를 아는 게 중요합니다. 아, 오늘 영상에서는 진짜 다이어트가 제대로 되고 있다는 네 가지 핵심 시그널 아주 쉽게 설명을 해드릴 거예요. 야, 혹시 지금도 나 잘하고 있는 거 맞나? 스스로 확신이 안 드신다면 오늘 이 영상이 딱 기준이 되어 줄 겁니다. 자, 그럼 진짜 살이 빠지고 있다는 첫 번째 신호는 바로 얼굴 살이 빠졌다는 말을 듣게 될 때예요. 자, 이런 말 들어보신 적 있으시죠? 어, 요즘 얼굴 좋아졌네. 어? 너 살 빠졌어? 많은 사람들이 좀 다이어트를 시작하면 가장 먼저 얼굴 변화부터 느끼게 됩니다. 아, 왜 그러냐면 우리 몸은 상체, 하체 순서로 살이 빠지는데 그 이유는 상체에는 지방을 분해하는 수용체, 그리고 하체에는 지방을 저장하려는 수용체가 더 많기 때문이에요. 그 중에서도 얼굴은 지방 입자 자체가 작고 지방 분해 수용체도 많아서 가장 먼저 변화가 눈에 띄는 부위입니다. 그래서 체중은 별로 안 빠졌는데도 얼굴이 갸름해지면 사람들이 금방 눈치를 채는 게 이런 이유 때문이에요. 아, 그런데 얼굴 살이 빠질 때에도 걱정되는 게 하나가 있죠. 바로 피부 처짐과 노안이에요. 다이어트를 하면서 이걸 걱정하시는 분들이 꽤나 많습니다. 예전에 좀 무한도전에서 좀 정준하 씨가 다이어트 후에 약간 얼굴이 좀 흘러내린 듯한 모습 기억하시는 분 있으신가요? 자, 왜 이런 일이 생길까? 자, 피부 속에 지지대 역할을 구성하는 성분에는 수분과 탄력 섬유인 콜라겐과 엘라스틴이 있습니다. 평소보다 적게 먹는 식단을 하다 보면 물을 적게 마시게 되고, 또 탄력 섬유의 원료가 되는 것이 단백질, 미네랄, 필수 지방산인데 이러한 것들을 아무래도 적게 섭취하게 돼요. 그래서 제가 회원분들에게 꼭 물 이 리터 이상 드시라고 꼭 권유하고 있고요. 그에 대한 인증도 받는 게 이런 이유 때문이에요. 피부 처지지 말라고요. 그래서 하루에 물 이 리터 이상 꼭 드셔주시면 좋고요. 또 피부 탄력을 지탱해주는 단백질, 필수 지방산도 꼭 잘 챙겨 드셔야 합니다. 자, 그러면 피부가 처지지 않으면서 저처럼 주먹만한 얼굴을 가지실 수 있습니다. 자, 그리고 얼굴에 지방이 빠지면 근육도 같이 빠지게 돼요. 그런데 여기서 더 중요한 게 하나가 있는데 바로 얼굴 근육이에요. 얼굴에는 사십삼 개의 근육이 있습니다. 그 중에서 여덟 개는 음식을 씹을 때 쓰는 근육이고 나머지 삼십오 개는 표정을 만드는 데 사용이 됩니다. 그 중에 열다섯 개는 웃을 때 사용이 된다고 해요. 자, 실제로 좀 동안인 연예인분들을 떠올려 보세요. 자, 대부분이 잘 웃고 표정이 풍부한 분들이 많습니다. 어, 사실 저도 뭐 이렇게 자연스럽게 잘 웃는 걸 잘 못하는데, 어, 하루에 열 번 이상 웃는 습관만으로도 얼굴 근육 운동이 충분히 되고요. 살이 빠지면서 생기는 노안도 예방할 수 있다고 합니다. 자, 정리하자면 얼굴 살이 빠졌다면 지방이 빠지고 있다는 확실한 신호이다. 피부 처짐 방지를 위해선 물과 영양소를 꼭 챙겨주시고요. 동안 얼굴을 유지하고 싶다면 하루 열 번은 웃어주세요. 다이어트가 잘 되고 있을 때 체중계 숫자보다 더 먼저 느껴지는 변화가 하나가 있어요. 바로 몸이 훨씬 가벼워졌다는 느낌. 아, 이런 경험 한 번쯤 가져보신 적 있으세요? 자, 예전에는 이, 삼 층만 올라가려고 해도 아, 무조건 엘리베이터 먼저 찾게 되고 지하철 계단은커녕 에스컬레이터만 탔었는데 요즘은 그냥 별 생각 없이 계단을 툭툭 올라가고 있는 내 자신. 자, 혹은 누가 자, 잠깐 뛰자 해도 아, 힘들어, 왜 뛰어, 천천히 가자 하면서 예전에 몸이 너무 무거워서 꺼렸던 내가 이상하게 조금 덜 힘들고 덜 지치는 느낌. 자, 이게 바로 체지방이 줄고 있다는 강력한 시그널입니다. 자, 왜 이런 변화가 생기냐면 우리가 살이 쪘을 때는 말 그대로 우리 몸에 좀 무게추를 안고 다니는 상태예요. 움직일 때마다 같은 동작도 훨씬 더 많은 에너지를 써야 하고 관절에도 부담이 많이 쌓이죠. 그런데 지방만 깔끔하게 빠지고 근육은 잘 유지가 된다면 기초 대사량은 그대로인데 몸은 가벼워지고 에너지 효율은 더 높아집니다. 말 그대로 덜 먹어도 더 잘 움직일 수 있는 몸이 되는 거예요. 그래서 다이어트가 잘 될수록 아, 내가 왜 예전에 저걸 힘들어했지 싶은 순간들이 많아집니다. 실제로 제 회원분들 중에도 살 빠지고 나서 제일 좋은 게 그냥 몸이 너무 편하고 잘 돌아다닐 수 있다는 거예요 라고 말하시는 분들이 정말 많아요. 특히 체지방이 빠진 후 삼 킬로그램에서 뭐 오 킬로그램 차이가 날 뿐인데 뭐 계단 오르기, 걷기, 앉았다 일어나기, 또 스트레칭 같은 동작들이 전혀 다른 느낌으로 변하거든요. 그리고 이게 단순히 느낌만은 아니에요. 실제로 대사적 측면에서도 몸이 더 효율적으로 움직이고 있다는 증거입니다. 자, 그래서 요즘에 유독 몸이 가볍다, 예전보다 좀 덜 피곤하다, 그건 다이어트가 단순히 체중만 줄인 게 아니라 체지방 중심으로 제대로 진행되고 있다는 강력한 신호라고 보셔도 됩니다. 자, 정리하자면 체지방이 빠지면 몸이 진짜로 가벼워지고 근육이 유지되면 에너지는 그대로, 활동량은 오히려 늘어나고, 그래서 날아갈 것 같다는 말, 그냥 기분 탓이 아니라 다이어트가 잘 되고 있다는 겁니다. 자, 세 번째 신호는 컨디션이 눈에 띄게 좋아질 때예요. 다이어트 하면서 몸이 더 가볍고 머리도 맑아진 느낌. 아, 요즘에 이런 변화 느끼고 계신가요? 괜히 기분도 좋고 아침에 일어날 때 개운하고, 예전엔 퇴근하고 바로 뻗기 바빴는데 요즘에는 이상하게 좀 덜 지치고 더 움직이게 되는 느낌. 자, 이거는 단순한 기분 탓이 아닙니다. 몸속 에너지 시스템이 바뀌고 있다는 명확한 증거인데요. 우리 몸이 에너지를 쓸 때는 두 가지로 나뉩니다. 기초대사량과 활동대사량, 이 두 가지인데요. 체중이 많이 나가는 상태일수록 활동 시에 기초대사량의 에너지를 뺏어서 쓰게 돼요. 그냥 가만히 있어도 나갈 에너지를 살이 많이 쪘을 때는 이 기초대사량에서 에너지를 자꾸 뺏어서 쓰다 보니까 컨디션이 안 좋아질 수밖에 없어요. 기초대사량은 가만히 있어도 심장을 뛰게 하고 뇌나 내장 기관이 쓰는 에너지인데, 몸이 움직이는데 너무 많은 에너지를 써야 하다 보니까 기초대사량에서 에너지를 뺏어 쓰게 되니 뇌와 심장에 쓸 에너지가 부족해지는 거예요. 잠깐 움직였을 뿐인데 금방 피곤하고 아침부터 머리가 멍하고 띵하고 일에 집중이 잘 안 되고 커피 없이는 하루가 잘 안 돌아가는 게 이런 이유 때문입니다. 그래서 이 고도비만 분들에게는 저는 처음부터 너무 과도한 운동을 시키지 않고 체중이 어느 정도 빠지면 그때부터는 조금 적극적으로 운동을 하셔라 라고 이야기를 하는 편이에요.
왜냐하면 살이 많이 쪄 있을 때, 좀 고도비만일 때는 전체 연골이나 관절이 좀 많이 약해져 있는 상태거든요. 그래서 과도한 운동은 더욱더 위험할 수 있어요. 그래서 십 킬로그램나 뭐 이십 킬로그램 정도 빼고 나면 몸이 훨씬 가벼워지기 때문에 전체적인 연골이나 관절의 무리가 줄어들면서 부상의 위험이 많이 사라집니다. 근데 반대로 체지방이 줄고 근육이 유지되면 어떤 일이 생길까요? 기초대사량은 그대로 유지되고 몸은 더 가볍고 에너지 효율은 훨씬 높아집니다. 자, 이러면 같은 활동을 해도 예전보다 훨씬 덜 피곤하고 몸은 더 잘 움직이고 기분도 더 안정적이에요. 실제로 식단과 운동을 함께 병행한 분들은 요즘은 카페인 안 마셔도 머리가 좀 맑은 느낌이에요. 잠을 더 깊게 자고 일어나는 게 훨씬 편해졌어요 라고 말하는 경우가 정말 많아요. 또 근육이 보존된 몸은 하루 만보 이상 걸어도 지치지 않고요. 장시간 앉았다 일어나도 덜 뻐근하고 쇼핑이나 외출 후에도 예전보다 훨씬 덜 피곤합니다. 이건 단순히 살이 빠졌다가 아니라 몸 안에 에너지 시스템이 건강하게 리셋되고 있다라는 증거입니다. 자, 정리하자면 최근 피로감이 줄고 기분이 좋아졌다면, 잠에서 잘 깨고 집중력이 살아났다면, 운동 후에도 뿌듯한 에너지가 남아있다면 아, 여러분은 지금 지방은 빠지고 근육은 남는 정석적인 다이어트를 하고 있는 중입니다. 그리고 이 변화는 단순한 다이어트가 아니라 여러분의 몸을 위한 최고의 선물이라고 생각하셔도 돼요. 자부심을 가지셔도 괜찮습니다. 자, 네 번째는 음식 욕구가 사라질 때입니다. 다이어트를 하면서 가장 힘든 게 뭘까요? 식단이 힘들다 보다는 아마도 음식 생각이 계속 나는 것일 거예요. 식단 시작한 지 며칠 안 됐는데 막 좋아하지도 않는 음식이 먹고 싶고, 길 가다가 떡볶이 분식 냄새, 막 빵 냄새에 엄청 예민해지고, 광고 속 치킨이 진짜 내 코앞에 있는 것처럼 느껴보신 적 한 번쯤은 있으실 거예요. 주변 사람들은 아무렇지도 않게 맛있는 걸 먹는데 혼자 참고 있다 보면 막 괜히 우울해지거나, 아, 내가 왜 이렇게까지 해야 하나 싶은 생각도 들 거고요. 자, 그런데 이 고비를 넘기면 진짜 신기한 변화가 찾아와요. 자, 일 주에서 이 주 정도 버텨보시면 음식 생각이 점점 점점 줄기 시작해요. 그리고 한 달 정도가 지나면 음식을 봐도 막 예전처럼 미친 듯이 땡기지가 않아요. 특히 삼 개월 이상 식단을 유지한 분들은 좀 맛있는 음식을 봐도 아, 그냥 아, 맛있겠다 정도로 그냥 무심하게 지나가게 됩니다. 자, 어떻게 이럴 수 있냐면 뇌에는 도파민 보상 회로라는 게 있어요. 고칼로리 음식은 우리 뇌에 빠르게 보상 신호를 주는데 반복해서 식단 조절을 하다 보면 이 회로의 민감도가 점점 점점 줄어들면서 강한 자극에 덜 반응하게 돼요. 자, 즉 이제는 뇌가 살찔 때처럼 반응하지 않게 되는 것이고 식욕이라는 충동도 점점 약해진다는 뜻이거든요. 그리고 이 변화는 정말 커요. 왜냐하면 이제 음식 앞에서 더 이상 지지 않아도 되기 때문이에요. 식단을 유지하는 게 더 이상 참는 싸움이 아니라 그냥 나한테 익숙한 생활 방식이 되는 거예요. 예전 같았으면 아, 분명 먹었을 텐데 지금은 아, 그냥 뭐 괜찮아 이런 말이 툭 튀어나올 정도면 여러분의 뇌는 이미 다시 세팅이 제대로 완료됐다는 겁니다. 이 단계에 들어서면 식단 유지가 훨씬 쉬워지고요. 그리고 감정 기복이 줄어들고 요요 걱정도 크게 줄어들어요. 결국에는 음식 욕구가 줄어든다는 다이어트의 마지막 관문을 넘고 있다는 신호입니다. 정리하자면 음식 생각이 점점 줄어들고 예전만큼 강한 충동이 느껴지지 않고 지금 상태가 더 편하다라는 생각이 들면 여러분들 이미 진짜 체질 변화의 마지막 단계에 들어선 거예요. 자, 여기서 무너지지 않고 조금만 더 이어가면 앞으로 남은 체지방도 더 쉽게 빠질 거고요. 그리고 평생 유지할 수 있는 건강한 습관은 덤으로 따라오게 되는 거예요. 그리고 무엇보다 지금 이 상태를 만드는데 성공했다는 것 자체가 누구보다 강한 자신감의 증거라고 생각하셔도 됩니다. 자, 진짜로 진심으로 잘하고 계시니까 자랑스러워 하셔도 돼요. 자, 이제 정리해 볼게요. 자, 다이어트가 잘 되고 있는 네 가지 확실한 신호 기억하시죠? 자, 일 단계 얼굴 살이 빠지기 시작하고, 이 단계 몸이 눈에 띄게 가벼워지고요, 삼 단계 하루 컨디션이 좋아지고요, 자, 사 단계 음식 욕구가 자연스럽게 줄어듭니다. 혹시 지금 내가 아직도 일 단계나 이 단계에 머물러 있다고 느껴지더라도 아, 그거는 절대 초라한 게 아니라 아주 잘하고 있다는 증거예요. 자, 삼 단계, 사 단계는 꾸준함이라는 기차를 타고 나면 자연스럽게 도착하는 종착역 같은 거예요. 자, 그리고 체중계 숫자보다 더 중요한 건 내 몸이 보내는 변화의 신호를 알아차리는 감각이에요. 그 감각이 생기면 다이어트는 더 이상 참는 싸움이 아니라 내 몸과 함께 만들어가는 협업이 됩니다. 자, 오늘 영상이 어, 나 진짜 잘하고 있었네, 아, 조금만 더 해볼까? 이런 작은 확신과 동기부여가 되었다면 아, 저는 오늘 정말 성공한 영상을 찍었다고 생각이 들 것 같고요. 자, 다이어트는 누가 대신해 줄 수 없는 여정이지만 혼자 걷지 않아도 되는 길입니다. 저는 앞으로도 여러분의 건강한 변화를 함께 걸어가는 파트너가 되겠습니다. 오늘 영상이 조금이라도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로 함께 해주시고요. 궁금하신 점 있으시면 댓글에 달아주시면 제가 최대한 답변해드리고 다음 영상 제작하는데도 어, 신경 써보도록 하겠습니다. 다이어트가 끝나도 다시 시작하지 않아도 되는 그날까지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